반가웠습니다.
네, 들어가시고 다음에 놀러 오세요.
네.
오셨어요? 형 안 오시지 않았는데?
네, 오긴 오면 안 돼?
저 이번에 이거 새로 샀어요.
그 고프로야?
액션캠. 아, 예, 싼 거요, 싼 거. 예, 짭이에요, 짭.
밑에 들어갈 때
대신에 이거 상용 떼는 것만 조심하면 돼요.
여기 어떤 부스인가요?
동영상이에요?
예, 맞아요.
야구부예요, 야구부.
야구부? 야구부가 뭐 하는 데죠?
야구 수요일마다 훈련하고 경기하는 술 먹고.
수요일마다 훈련하고 주말에 경기하고. <laughs>
감사합니다.
사진 아니 동영상이에요. 근데 이거 너무 화면이 크게 나온다. 사람 얼굴이. 나 이거 샀어. 조성호 씨. 우리 경기 앞으로 찍을 거야. 혹시 학번이 어떻게 되시죠?
일상이요.
아, 학교에 왜 아직 계신 건가요?
<laughs> 너무하죠.
<laughs> 아, 님 학번 몇 학번이신데요?
동아리 유니온 동아리 대표.
아, 동아리
네.
작년에 참석률이 어떻게 됐죠?
작년에는
<laughs>
거의 0에 수렴하죠.
올해는 좀 일사처럼 행동하실 건가요?
네, 저는 동아리 대표기 때문에.
<laughs> 죽을 뻔했네. 감독님, 오늘 뭐 하고 계시나요?
지금 공 받아주고 있습니다.
<laughs> 솔직히 던지는 사람보다 잡는 사람이 더 못하면 어떡하죠?
<laughs> 뭐 늘상 있는 일이에요.
<laughs> 내 마음속 저장. <laughs> 감독님 왜 이렇게 폭군이신가요? 아, <laughs> 정치 사크캠이네요? <laughs> 감독님 안녕하세요. 오늘 뭐하러 나오셨나요? 오늘 동아리 박람회 때 저희 뭐하죠? 아, 구소강. 구소강 뭔데요?
저희 이제 남자 여자 상관없이 공 3번씩 던져서 제일 키가 더 높게 나온 사람한테 문화상품권 10,000원씩 주고 있습니다.
아, 진짜요?
예.
몇 시까지죠?
저희 6시까지입니다.
아, 이제 곧 끝나네요.
곧 끝납니다.
별로 상관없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